그냥 그냥 얼굴이 안 나와도
야, 해봐, 해봐, 해봐. 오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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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. 하민이 얼굴 뭐냐?
내 포커스가 여기로 잡혀.
그거 일부러 그렇게 한 건데? 우와.
느낌이 있어, 저.
재밌어.
근데 얼굴이 안 나와.
엄마 한번 봐봐봐. 어, 여기 봐봐, 여기.
와, 아빠, 저쪽 봐봐. 오, 여기 봐봐.
얼굴은 좀 나와야 돼.
약간 그렇게 하고 아빠 기대봐.
<laughs> 아니.
와, 엄청 잘 나와.
우리 잘 나왔지?
오.
아이, 몰라.
엄마, 엄마 한 번만 올라가 봐. 아빠 봐. 아우, 달다.
진짜? 그래도 음? 나는 별로 신. 엄마 앵두 어디다 버려?
씨? 그냥 버려. 음. 오, 거기 딱이다.
나 맛있다.
오, 여기.
와, 재밌다.
이런 거 비슷한 거 뭐 따먹는 게 뭐가 있었지?
보리수.
나 보리수 좋아했는데.
아, 맞아.
근데 그때 언니랑 같이 보리수 따왔는데 같이 셋이 언니가 그 싱크대 샤워기 기능으로 나오는 걸로 해가지고 다 터져가지고 엄마가
아, 아, <laughs> 아, 너무, 그치.
다 따왔는데 다 먹지도 못하게 됐어.
보리수가, 그치. 보리수가 조금 말캉말캉하니까. 아이고, 아우, 야.
지금 이것도 오이잖아. 아니, 근데 이 돌기가 너무 웃기지.
그니까, 너무 귀엽지.
이 돌기가 너무 웃기지 않아?
야, 너무, 저기도 애기 떨어져.
그리고 이- 지금 요것도, 이게, 이것도?
돌기. 오, 그렇지. 오이가
다 오이야?
지금 이거?
마디마디, 오이, 오이, 오이가 마디마디마다 걸린대.
있어.
와, 뭐야, 완전 귀엽다.
아니, 너무 작아.
이게, 이게,
이건 뭐야?
그나마,
이건 뭐야, 엄마?
응?
이것도 꽃이야? 이거 오이인가 봐.
꽃, 그렇, 아니지.
그 오이꽃.
꽃이, <coughs> 아니, 꽃이 필 자리지.
오이 다발인가 봐. 아닌가? 이거 다 오이 다발인가 봐.
오십일 짜리. 음, 음, 엄마한테 이 토란잎 좋아. 거기 무화과. 올해는 무화과가 열리길 기대합니다.
블루베리는?
블루베리는 없어요. 어떻게, 아우, 자기야, 발, 그, 어,
알어, 알어.
나 머리 좋지? <laughs> 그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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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똘똘똘똘 풀었다고.
아, 이런, 이런 머리도 못 써? 아, 이런 머리. 아니, 그러니까, 이런 머리도 못 쓰냐고.
엄마, 우리 이제 가자.
이런. 얘들아, 수박 심어놨어요. 수박.
뭐야, 넝쿨이다. 저게 수박이야?
어, 여기는, 어, 호박이랑, 여기, 여기는 호박이고, 여기 수박.
수박, 호박? 이건 수박 볼래. 우와. 수박이 어디야? 이게 수박이라고?
어, 어, 어. 수박 이파리.
우와. 대박이네. 이야, 엄청나네. 수박 잘하면 대박이지.
<laughs>
빠른 거 하는 거.
이거밖에 안 먹었어. 이제 우리 가자.
음, 그러게. 다음 주에 안 그래도 보리 베야 되겠다 싶었어.
엄마, 이제 이거 보리 왜 해?
보리를 베면 어디다 갔어?
응?
이제 벌써 수확하는 거니까.
이거 보리 왜 한 거야?
깨용 엿기름을 만들 거예요.
아.
이렇게 해야지 모기가 나한테 안 와.
모기 쫓는, 쫓는 춤.
그러게.
모기 챌린지.